자, 오늘은 아, 자, 일명 음, 선배맘이 <laughs> 겪어보고 알려주는 초등학교 저학년 학습법입니다. 사실 제가 그 저학년들의 학습법을 다뤘거나 아니면 초등학교의 학습법을 다루고 있는 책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정말 저도 정말 많이 읽어봤고, 어, 뭔가 학습에 대한 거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개인차가 많고, 그리고 아이마다, 어, 어떤 나이대에 또 발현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제가 그 쌍둥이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두 아이를 키우면서 삼 년 동안, 그리고 굉장히 다른 두 아이, 성향이 다른 두 아이, 남자, 여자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보시는 여러분들보다 동시에 이렇게 한 번에 키웠기 때문에 조금 더 그냥 경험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요 학습이 뭔가 정답을 제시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 선배님이 알려주는 되게 참고 자료가 되겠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아직 기억이 좀 생생하기 때문에, 어, 정리를 해놨습니다. 일 학년은 제가 키워드를 이렇게 뽑아봤는데, 평가보다 격려, 그리고 칭찬 백 개. <laughs> 일 학년들은 사실 이제 학습이 뭐 아직 이게, 이게 뭐지? <laughs> 내가 누구? 뭐 이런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갔을 때도 적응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아이가 아직은 아무것도 몰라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음, 아이는 이제 학습에 대한 이미지가 나쁘면 사실 어, 장기간 좋은 학습을 끌고 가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 어, 엄마, 나 영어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수학 공부 재밌네? 어, 뭐는 즐겁네? 요런 느낌으로 사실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제가 이제 여기에 표시할 내용은 중요도에 대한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거는 별이 세 개다 그러면 아, 요 정도 중요도인가 보다. 별이 다섯 개야? 그럼 이 학년에 이걸 제일 잘해야 되겠네? 요렇게 생각해 주시고 참고하도록 제가 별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아이에게 독서. 독서는 제가 일 학년은 별 다섯 개예요. <laughs> 독서, 그리고 글쓰기. 글쓰기는 좀 가볍게, 어, 일기를 하면 되는데, 글쓰기 영상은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글 연습. 한글에 대한 스트레스가 초일에 가장 많으실 거예요. 한글 연습을 하면서 받아쓰기를 같이 하는 거. 그래서 일기와 한글 연습의 비중을 생각해 보면 일 학기 때는 한글 연습이 더 많이 되는 게 좋고요. 이 학기 때는 받아쓰기가 들어가지만 아이가 이제 받아쓰기를 하고 글을 좀 잘 쓸 수 있는 시점이 되면 일기를 조금 더 집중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뭐 초등학교 때 뭐 연산 연산 하지만 사실은 연산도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연산이 부족한 부분을 캐치하셨다면 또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해주면 좋은데, 정말 연산 학습지만 가지고 연산만 이렇게 하는 거는 저도 일 학년 때 그렇게 했거든요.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연산에 대한 거는 조금 이제 가져가시되 아이에게 개념을 좀 쉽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수학 동화 같은 거로 가져간다거나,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솔직히 수학 문제집을 뭐 꼭 풀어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아, 조금 불안하시다 그러면, 어, 수학 기본서 정도 가지고 좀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영어는 제가 초 일, 이, 삼 중에 영어가 급진전을 보이고, 어, 이게 영어 학습의 적기구나라고 경험상 느꼈던 거는 초 이, 삼인 것 같아요. 특히 초등학교 삼 학년. 근데 일 학년부터도 좀 많은 양을 투입해서 뭔가 아웃풋을 내는 어떤 과목을 해야 되겠다 하면 영어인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영어는, 어, 이제까지 해오셨다면 잘 해나가시면 되지만 파닉스와 picture book, 영어 동화책, 그리고 한글 역시 마찬가지로 한글 동화책, 영어도 영어 picture book, 요렇게 해서, 어, 책을 좀 재밌게 흥미를 붙여가시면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이에게는 학습의 필요성을 부드럽게 자꾸 얘기를 해주는 거죠. 푸시하듯이 말고, 어, 너 수학 진짜 이거 재밌는 거야. 이거 야 이렇게 했더니 정답이 딱딱 나와요. 뭐 이러면서 이렇게 재미를 주는 쪽으로 필요성을 어필해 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때 일, 이 학년 때 창의력과, 어, 아이가 상상력이 굉장히 증가하는 시기니까 창의력을 키우면서 자유롭게 학습 활동이 어떤 건지를 경험해 보도록 하고, 그리고 굉장히 허용적인 자세, 아까 키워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격려와 칭찬, 무조건 칭찬. 네, 일 학년은 그걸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지적과 평가입니다. <laughs> 네, 아이에게, 어, 너는 어, 너는 그래 수학이 잘 안 돼. 연산이 너는 잘 안 되잖아. 뭐 영어는 일 학년 때 어떻게 평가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육 학년이 가서도 솔직히 평가하는 건 저는 이르다고 생각해요. 중고등학교 때 가서도, 또는 뭐 평생 교육이니까 나중에도 잘할 수 있지만 저희가 시험 제도가 있는 상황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사실 평가를 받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아이가 모든 과목을 골고루 잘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사 차 산업혁명에서 뭐 아이에게 융합 뭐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게 결국은 모든 과목들을 다 골고루 해나간다는 거에 의미를 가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루에도 여러 번 칭찬해 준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음, 이 학년은 일 년 정도 이제 학교 생활도 했고, 이제 조금 아이가 살짝 그 뭔가 관심도가 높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 학년은 제가 와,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지? 그 생각을 매번 하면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의 키워드는 태도를 잡는 것과 질문에 답해주는 거예요.
사실 질문에 답만 해주는 거는 어, 하수. <laughs> 네, 이게 좀 어려운데 하다 보면 엄마가 질문을 끌어내 주는 거, 아이가 질문하게 했는데 내가 좋은 질문을 자꾸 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질문에 단순하게 답만 해주면 아이가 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그 다음부터는 질문의 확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어, 그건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데 라고 되물어 준다든지 아니면 좋은 질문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이렇게 독려해 주는 게 되게, 어, 의미가 있었고요. 사실 뭐 천 개의 질문에 천 개의 답을 해주면 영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때 굉장히 창의력도 좋아지고 하니까 질문에 내가 너무 귀찮지만 많이 답을 해준다. 저는 사실 이 시기 때 진짜 답은 열심히 해준 것 같아요. 좋은 질문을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그때는 못했고, 지금은 아, 그 질문을 받고도 또 질문에 질문에 꼬리를 이어서 계속 좋은 질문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알게 됐는데, 어, 최근에 아이들이 질문이 여전히 그 좀 이제 그 때 다져놓은 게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질문도 많고 질문의 수준도 높아지고, 그리고 학원이나 학교 수업 같은 걸 해보면 선생님들의 칭찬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아이들이 모르는 걸 그렇게 질문을 <laughs> 열심히 한다. 선생님을 많이 귀찮게 한다. 그 정도로 좀 창의적인 질문들을 많이 한다. 이런 거거든요. 어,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제가 지나 보니까 좋은 점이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상태는 호기심이 증폭되는 상태, 질문이 많고 하고 싶은 것들도 굉장히 많고 자신감도 넘치는 상태거든요. 내가 어, 이거는 못해요. 이게 아직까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는 많이 까불고 뭐 아이들이 호기심도 많고 이런 상태니까 그걸 사실 증폭시켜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다양한 관심사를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독서 활동은 일 학년 때는 뭐 별 다섯 개 정도다. 그럼 뭐 약간 다른 활동들을 많이 하게 되니까 한 네 개 정도다. 그리고 글쓰기는, 어, 일기를 여전히 열심히 쓰면 되고 생활문들을 같이 해나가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교과서나 동화책을 필사해 보는 거. 예, 지식서를 아직 필사할 단계는 아니지만 동화책 같은 거 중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한 구절 꺼내서 필사해보게 하는 거. 그러면 글, 어, 쓸 수 있는 능력도 좀 잡히고 그 문장 자체를 그대로 써보면서 아이가 그 문장을 기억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요때는 아이가 음, 좀 창의력도 좋고 그러니까 이 동화책을 읽으면서 아이가 어, 어, 이런 내용 되게 좋았어 하면은 이제 글짓기를 그거 가지고 하기는 좀 어려워요. 독후 활동은 어려운 단계지만 필사를 해놓으면 나중에 그게 글짓기 실력으로도 이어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학은, 어, 이전에 연산을 이제 시작하면서, 어, 사고력 관련된 책 같은 거, 뭐 동화책을 읽었잖아요. 역시 이 학년 때도 그걸 이어주시면 좋고 하면서 저는 교구, 예, 이게 저희가 어렸을 때 가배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뭐 버린 경우도 있고 그 활동을 이제 하다가 아이가 이제 더 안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 학년, 삼 학년 때 사실은 아이가 색종이나 교구 같은 거, 뭐 아니면 도형물 이런 거를 많이 가지고 놀면 참 좋더라고요. 그게 교과에서 이후에 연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주시고, 그리고 뭐 수학자 시리즈들이 있어요. 수학 동화 같은 경우에는 곱셈 국어가 어떻게 나왔는지 막 재밌는 이야기로 만들었다면, 수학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수학자가 피타고라스가 만약에 나온다, 뭐 중학교 과정에 나온다 하지만 미리 아이가 아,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엄마 뭐 이런 거를 했대 뭐 이런 얘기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시리즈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 학년 때 그 picture book을 하면서 이어오고 같이 가져가면서 영상물, 음, 좀 어린 친구들은 동요나 뭐 이런 것들을 더 어렸을 때 많이 본다면 이제는 사실 스토리가 있는 영상물 같은 것도 충분히 볼 수 있는 나이가 됐으니까 영상물도 하면서, 어, speaking을 사실은 좀 일찍 시작하면 그 원어민처럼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고요. 나중에 speaking을 한다고 못하는 건 아니겠죠. 할 수는 있지만 입을 떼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 아이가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데 좀 아이가 이미 좀 알기 때문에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일, 이 학년 때 speaking도 같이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이들에게는 그 일단 태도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시간을 이제 잡아가셔야 되는데 하루에 삼십 분 정도 뭐 앉아 있는 시간이 내가 기획했다라고 하면은 그 시간 동안은 어, 자세를 좀 바르게 한다는 거, 그리고 아이에게 질문에 답해주고 좋은 질문들을 계속 끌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사실 이 학년 정도면 일 학년은 뭐 주의 집중력이 한 십오 분이다. 그러면 뭐 그 정도를 나눠서 두 번 정도 학습을 하면 좋은데 이 학년은 삼십 분 정도는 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연습을 하다 보면. 그래서 이 학년은 삼십 분을 하면 삼십 분 한 번, 그 다음에 뭐 저녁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집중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이제 요 기준들은 올해 이제 되는 나이를 기준으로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초삼은 이제 학습의 관심기인 거예요. 고학년은 학습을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지고요. 사실 초삼까지는 아직은 학습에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학습에 관심기가 많은 이 나이에 자신감 뿜뿜하도록, 예, 자신감을 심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초삼에 제가 괄목할 만하게 뭔가 성과가 나는구나 막 이런 생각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어, 진짜, 어, 많은 것들에 대해서 관심도 갖고 나 외에도 주변에 관심도 갖고 세계관도 넓어지는구나. 그리고 아이의 뇌도 정말 많이 발전했구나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어요. 이 년 정도 이제 학교 학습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뭐 이제 내용으로 교과서를 좀 봐야 되는지 선생님 무슨 이게 이제 좀 파악이 됐어요. 그래서 아이는, 음, 각자 내가 잘하는 것도 이제 서, 어, 서서히 알게 되고, 그리고 지식 수준의 격차도 이때부터 사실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글쓰기도 조금씩 이제 받아쓰기를 했던 친구, 뭐 일기장 썼던 친구, 싫어하는 친구부터 좋아하는 친구까지 좀 나뉘기 시작한 단계예요. 근데 이때 싫어하면 안 되는 거죠.
어, 고학년 때 글쓰기력이 폭발할 듯이 증가하거든요. 그 직전인 요 단계에서 글쓰기를 좀 탄탄하게 잡아주시면서 특히 독후 활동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독서는 이전 일, 이 학년 단계에 비해서는 어, 조금 이제 수위를 낮춰갑니다. 독서를 하지 않는다는 개념이 아니라 독서하는 시간을 조금 줄이고 다른 거를 더 많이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독서 시간에 이후에 독후 활동에 독서록, 뭐 편지글, 소개글 이런 것들의 시간을 다 조금 더 분배하시면 좋고, 그리고 일기는 여전히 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기는 사실 삼 학년 때 저희는 주 이 회를 꼬박꼬박 썼거든요. 일 학년 때 매일 썼어요. 이 학년 때는 주말 빼고 썼어요. 뭐 이런 식으로 썼다면 삼 학년 때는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를 쓰는데 그 정도를 계속 유지하도록 하면 글쓰기 실력이 굉장히 올라가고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 이제 교과 수학에 대해서도 좀 이제 많이 관심을 갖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심화학습을 해봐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아이가 수준이 된다 그러면 심화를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시기가 삼 학년인 것 같아요. 특히 이 학기 되니까 심화 문제집도 이제 곧잘 풀어내는 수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심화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저는 이제 사고력 수학을 뭐 아예 안 해도 되지 않나 뭐 이런 이견도 많이 있는데, 제 경우에는 사고력 수학이 뭐 진짜 사고력을 꼭 확장하기 뭐 이런 의미보다는 한 문제에 오래 시간을 투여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연산에 대한 부분, 어, 그리고 리딩은 이제 영어 같은 경우에는 picture book을 보면서 이제 챕터 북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생겼잖아요. 조금 더 빨리 이제 이 학년 때 넘어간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챕터 북도 같이 이제 이어가면서, 어, 글밥이 많은 책들, 이게 한글 독서도 똑같거든요. 이 시점에서 동화책에서 이제 글책으로 넘어가야 돼요. 이 책에서 못 넘어가고 만화로 머물러 있거나 동화책만 계속 보거나 하면 이제 글밥의 지식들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 지식서 일부와 그리고, 어, 챕터 북 형태로 영어든 한글 독서든 이제 넘어가 주셔야 되는 단계이고, 그래서 그런 그 텍스트에 좀 많이 익숙해지도록 재미있는 글책들을 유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스닝을 통해서 뭐 영상물 같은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speaking이랑 이제 writing도 어, 정규 과정으로 그냥 거쳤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삼 학년에 교과 과정에 있기 때문에 writing도 교과서를 가지고 써본다거나 아니면, 어, 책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필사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직접 글을 쓸 때도 일기, 영어 일기로 접근해 본다거나, 사실 한글이나 영어나 똑같아요. 이게 흐름은 독서에 대한 부분도 비슷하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이때는 자기주도 학습은 초사 정도부터 시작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기주도 학습에 약간 전초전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가이드를 알려주죠. 어, 러프하게 시간 계획을 어떻게 하는지, 너가 자기주도하기 위해서 오늘 학습량이 어떤 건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싫어하는 거를 놓치지 않게끔, 아직까지는 싫어하는 건 나 이건 못해 하면서 수학을, 어, 수포자가 삼 학년부터 약간 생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굉장히 이제 그 과목이 어려워지거든요. 삼 학년 때까지는 모두 해야 되는 과목, 모두 즐거운 과목으로 인지를 꼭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식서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사회, 과학, 도덕 이런 것들이 어, 들어가요. 그러면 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학의 용어를 안다거나 막 이런 것들을 깊이 있게 알 필요는 없지만 그걸 가지고 과학 실험을 좀 해보는 건 의미 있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가 실험을 통해서 굉장히 재미를 붙였거든요. 수학도 뭐 수학 동화 읽으면서 재미를 붙이고 뭐 영어도 동요를 들으면서 재미를 붙이듯이 과학 역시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지식적으로 접근하지 않고 좋은 영상물로 아니면 실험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는 사실은 자신감을 심어주면서 아이가 아, 학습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구나. 이 다양한 것들을 다 해보고 싶다라는, 어, 생각을 아이에게 심어주고 그게 아이 입을 통해서 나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아이가 학습 속도를 굉장히 빨리 나간다거나 굉장히 심화를 깊이 있게 들어간다거나 그거에 의미를 두기보다는 어, 요즘 아이가 엄마 수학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내가 숫자를 모르면 얼마나 불편하겠어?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영어는 내가 이런 것들도 영화도 보고 싶고 뭐도 해야 되는데 중요해. 그리고 외국에도 나갈 거잖아? 뭐 이런 정도로 아이가 접근을 해서 아, 이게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동기부여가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세 개 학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저학년은, 음, 이제 정말 백지에 이렇게 <laughs> 그림을 이제 그려가는 단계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섣불리 예를 들어서 판단을 해서 아, 우리 아이는 이거는 못할 것 같아, 이렇게 할 필요는 정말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처음에 그 생각도 했었거든요. 왜냐면 두 아이가 비교가 됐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일 학년 때 못하니까 어, 이 아이는 이 과목은 좀 못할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아이가 일 학년 때 관심 없었다고 이 학년 때 관심을 갖기도 하고 삼 학년 때, 어, 폭발적으로 관심을 갖기도 해서, 어, 섣불리 아이를 규정짓지 말자, 그렇게 생각을 했고, 뇌의 성장 속도는 정말 빠른 시기다. 팔 세부터 십 세까지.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하게 해주고, 그리고 독서 활동을 하자. 지금은 이제 나가선 활동을 못하니까 간접적으로 독서 활동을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하고, 그리고, 어, 좋은 영상물 같은 것도 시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에게 음, 저는 그냥 선배 마음으로 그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어, 아이의 호기심을 내가 적어도 막지는 말아야겠다. 호기심을 아이가 펼칠 수 있게, 그리고, 어, 어떤 거든 사실은 지금 저학년은 가능한 나이예요. 어떤 꿈도 꿀 수 있는 그런 시기 같아요. 그거를, 어, 내 수준에서 국한하지 말자. 아이의 그릇을 굉장히 키워주자, 확장시켜 놓자. 요거만 기억하시고, 그리고 아이를 잘 독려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